친구들, 오늘은 스플래툰 쓰리를 준비해 봤어요. 첫 번째 대결, 우리 팀은 파란색이고 상대 팀은 노란색이에요, 친구들. 그렇다면 파란색으로, 어, 보라색인가? 보라색이었나 보다. 보라색으로 한번 도전해 보는데, 지금 친구들 롤러가 새로운 무기거든요. 같은 롤러 같이 보이지만 좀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더 넓게 칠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, 먼저 이렇게 잉크를 채운 다음 열심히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던져서 폭탄처럼 터뜨리기도 하고, 여기저기, 아, 이건 아니구나. 아, 잉크가 필요해. 잉크를 채웠다가 여기 아래 중간에 혹시나 떨어질 수 있으니까 바닥을 잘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어, 노란색 벌써 왔잖아. 잠깐만. 집중을 해서 앞쪽에서, 우와, 깜짝이야. 갑자기 공격받았다. 다시 한번. 이거는, 어, 이쪽은 하나도 색칠이 안 돼 있잖아. 이렇게 열심히 이쪽을 칠해준 다음, 지금 상대 쪽으로 가기 전에 먼저 우리 쪽에 있는 거, 어, 이게 지금 채워져 있으니까, 어, 이건 뭐지? 우와! 지금 방금 몰랐던 기능이 사용한 것 같은데, 일단 여기 먼저 칠을 하고, 이렇게 이쪽 노란색 많다. 이쪽을 최대한 빨리빨리 노란색을 칠해서 일단 여기 숨어 있다가, 잠깐만 숨어서 앞쪽에 노란색이 있으니까 잘 보고, 이쪽 노란색 많은데요, 친구들? 잘 보고 맞지 않도록. 잠깐, 안 돼. 이거 던져서, 으악, 아깝다. 방금 폭탄을 던진 것 같은데 저 친구한테 맞진 않았나 봐요. 아깝다. 이거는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, 이 친구 뭐지? 굉장히 공격적으로 다가오는데, 와, 이 친구 되게 무섭다. 일단 도망가고, 잠깐만, 공격받으면 안 되니까 잘 보고, 어, 잉크 먼저 채웠다가, 지금 삼십 초가 남았는데 저 앞쪽으로 던져서, 으아, 무서워. 채워서 조금만 힘내서, 으아, 이 초, 일 초 끝났다. 과연 어떤 팀이 이겼을까요, 친구들? 와, 노란색이 엄청 많네요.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은데 결과는 삼십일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, 친구들. 그래도 우리 팀 열심히 했으니까 한 번 더 도전해 볼게요. 친구들, 이번 대결은 과연 어떤 팀이 승리할 수 있을까요? 우리 팀의 색깔은 연두색이고 상대팀은 빨간색, 핑크색인가? 어쨌든 우리 팀 화이팅! 우리 팀의 영역을 많이 넓히기 위해서 이렇게 빠지지 않고 잘 색칠을 해볼게요, 친구들. 연두색으로, 초록색으로. 이렇게. 핑크색이었구나. 지금 벌써 핑크색이 반대쪽까지 왔어요, 친구들. 굉장히 빠른 속도로 우리 쪽으로 왔는데, 아, 먼저, 으악, 잉크가 또 없어. 잉크가 왜 이렇게 지금 폭탄을 쓰니까 잉크가 굉장히 빨리 소모되는 것 같아요, 친구들. 네, 잘 보고. 지금 건너편에 있으니까, 어, 빠진다. 으악, 물에 또 빠졌어. 이동을 해서 일단 빠르게 이동을 좀 해주고 앞만 보고 가자. 이쪽 지금 핑크색 쪽으로 왔는데 잠깐 피해야 돼. 잘 보고, 으악! 최대한 그냥 앞만 보고 핑크색 쪽으로 왔거든요. 이번에는 한 번 더 와야겠다. 최대한 빠르게 이동을 해주고, 가까이, 으악, 깜짝이야. 조금 터진다. 네, 최대한, 잠깐, 안 돼, 공격! 으악! 됐다. 후. 어, 물에 빠지지 않게 조심. 잠깐 여기가 어딘지 좀 보고, 어, 잠깐 이쪽 앞쪽으로, 네, 앞쪽으로 공격을 해야 되겠는데, 공격을 먼저, 으악, 잠깐만. 어, 저 이 층 잠깐 올라가는 길이 어디지? 이동을 좀 하고. 우와, 공격받았다. 삼 초밖에 남지 않았어요, 친구들. 조금 더 힘내서.
최대한 십 초 마지막까지. 우와. 과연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, 친구들? 우리 팀이 우와! 생각보다 엄청 많아요, 친구들. 육십 퍼센트씩이나. 우와, 우리 팀 정말 열심히 했다. 핑크색이 저 끝에만 있네요, 친구들. 다시 배틀 시작됐어요, 친구들. 이번에 우리 팀 색깔은 주황색이고 빨간색인가? 주황색, 주황색이고 상대팀은 파란색이에요, 친구들. 바로 열심히 도전! 조금이라도 더 많이 칠해야 되니까 이렇게 구석구석 난 얘들아 여기를 좀 칠을 해볼게. 커다란 롤러로 이렇게 약간의 차이로 이기고 질 수가 있으니까. 어, 잉크 없다. 잉크를 최대한 많이. 벌써 저 반대쪽에 상대팀이 와있다니. 어, 바로 앞에 있다. 근데 공격을 받지 않도록 잘 보고 잉크를 좀, 우와 깜짝이야. 여기 떨어진 줄 알았잖아. 여기 뒤에 숨었다가 잠깐만 어디 있지? 한 잉크를 먼저 채우고 저 건너편에 있는 상대팀 친구를 공격을 좀 해보고 싶은데 조용히 소리 없이 잘 난 이쪽, 어, 이쪽 옮겨갈 수 있는 곳이 없나? 잠깐 옆쪽으로. 지금 상대팀 쪽으로 좀 건너온 것 같은데 좋아, 이쪽에서 소리 없이. 좋아 좋아. 이렇게 지금 상대팀 알게 모르게 이쪽으로 건너와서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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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? 깜짝이야. 안돼 안돼 안돼. 으아. 좀 더 빨리 알았더라면 공격할 수 있었을 텐데. 그래도 지금 상대팀 쪽에서 좀 건너와서 설치를 했거든요. 이번에도 도전. 먼저 칠을 한 다음에 여기 지금 기능이 원래 있었던 건지 모르겠지만 옆쪽으로 순식간에 이동을 할 수 있는 기능을 좀 찾은 것 같거든요. 와, 깜짝이야. 누구랑 부딪혔다. 다시 한번. 이번에 온, 왠지 느낌이 빨간색이 좀 더 많아 보이지 않나요, 친구들? 힘내 얘들아. 우리 팀이 더 이번에 좀 열심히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공격을 최대한 덜 받을 수 있도록 넓은 곳으로. 일단 공격 받을 때 받더라도 이렇게 뒤에서 공격, 우와! 제대로 맞추질 못했나? 공격을 못한 것 같은데 다시 최대한 이동을 해서 여기 지금 파란색 팀이 많으니까 조심히 잘 보고 있다가, 으악, 잠깐 조심해야 돼. 아, 물에 빠졌어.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. 조금만 더 힘내서. 아, 마지막까지 일 초. 과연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, 친구들? 파란색이 좀 군데군데 있는데 결과는 아깝다. 너무 많이 차이가 나네요, 친구들. 정말 열심히 했지만 상대팀이 또 이겼어요. 친구들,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스플래툰 쓰리를 플레이해봤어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!